좋습니다. 좋은 기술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제 여자부 결승 이어드립니다. 화성시청의 홍지현, 탑솔라 허윤영 선수.
음, 아, 이거, 예.
어, 만만치 않은 또 대결이 이어지겠습니다.
홍지현 선수 아주 센스가 좋고, 허윤, 허윤영 선수는 아주 그 기백이 좋고 담력이 있고 그런 선수입니다만, 섬세하기는 홍지현 선수가 상당히 섬세한 기술을 쓰는 것 같습니다.
네. 앞서도 소개해드렸듯이 작년 이 에스비에스배 우승자였던 홍지현 선수, 그리고 이천십오, 이천십팔 에스비에스배 두 번 우승을 차지했었던 허윤영 선수인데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과연 올해 이 챔피언은 누가 될지 결승 경기 시작됐습니다.
네. 허윤영 선수는 큰 기술을 주로 구, 구사를 하고, 홍지현 선수는 섬세한 기술을 구사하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허윤영 선수의 자세를 보면 뒤꿈치가 많이 떠 있죠.
네.
저렇게 되면, 저렇게 되기 때문에 그 아킬레스 부상이 오거든요.
아.
어, 거기 아킬레스 무리하게 힘이 많이 가기 때문에 지금 보폭을 좀 쪼리, 쭈, 좁힐 필요가 있습니다.
네.
전 자세에서, 어, 문제가 있어서 부상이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 왼발로 밀어줘야 되는데 발끝으로 서 있기 때문에 미는 힘이 약하죠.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아까도 지금 머리를 뛰어들었는데 몸이 앞으로 기울어지죠.
아. 더 빨리 움직이기 위해서 좀 뒤꿈치를 드는 것 같은데, 예.
네, 너무 들으면 안 됩니다. 받쳐주는 힘이 약하기 때문에.
그렇군요.
네. 홍지현 선수 계속 측도 누르고 있죠.
네.
네.
조심스럽게 다가가 왔던 홍지현.
검도는 왼쪽이 중, 중요합니다. 왼쪽이 축이 되거든요.
예.
왼발, 그 다음에 왼손, 왼허리, 이게 축이 됩니다. 그래서 왼쪽을 강하게 해야 됩니다. 지금 보면 그 허윤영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오른쪽에 많이 치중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멀리 뛰어나가는 것도 힘들고 좋지 않습니다. 수비도 어렵고.
그렇군요.
네.
자, 다시 칼을 맞대고 있는 홍지현과 허윤영. 자, 손목.
쉽게 들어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허윤영 선수가 경험이 많고 노련한 선수이기는 하나, 홍지현 선수가 아주 그 섬세한 기술로 지금 견제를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네.
음,
지금도 정확한 타격은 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네. 홍지현 선수는 죽도가 앞으로 톡톡 던지듯이 들어가고, 허윤영 선수는 크게 들어서 치는 스타일이죠.
네네. 아.
네.
자, 서로의 힘을 또 느껴봤습니다.
음. 홍지현 선수 발동작 좋습니다.
네. 이제 남은 시간은 삼십 초인데요.
음.
지금도 빈틈이 없었습니다.
네, 빈틈이 없습니다.
자, 머리, 손목, 네.
음.
십오 초 남았습니다.
양쪽 반칙 줍니다, 이제.
네.
저렇게 오래 붙어 있으면 안 되거든요.
네. 경기 시간은 이 초가 남아 있습니다.
아, 반칙 안 주고 그냥 하는군요.
네. 자, 시간이 다 됐습니다.
네.
연장으로 승부 이어집니다. 한 점을 내는 쪽이 우승자가 됩니다.
홍지현 선수 칼 움직임도 아주 좋습니다.
네. 자, 허윤영도 지금 칼로 막아내고 있습니다만.
허윤영 선수는 그걸 무너뜨리려고 칼을 크게 움직이죠.
네.
놀래게 만들려고 하는 그런 전략이 있습니다.
네.
본래 허윤영, 허윤영 선수는 큰 기술을 구사를 하기 때문에 크게 움직이면 사, 상대적으로 사람이 놀랜, 놀랄 수 있는 확률이 높거든요. 그 대신 빈틈이 또 많습니다.
음.
크게 움직이는 대신 빈틈이 많게 많이 상대한테 노출이 되죠.
놀라지만 않으면 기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음, 지금도 허윤영 선수 들어가는 순간 놀라서 칼이 올라붙었죠.
자, 손목, 네. 그렇군요.
네.
자세가 좀 흐트러졌어요.
네. 놀라지 않고 칼이 나가면 이길 수 있습니다.
어, 네.
아, 짧았어요.
득점되지 않았습니다.
네, 머리가 들어가긴 했는데 짧았습니다.
네. 자, 홍지현 선수의 날카로운 공격 시도였는데,
근데 저 허윤영 선수가 그 경기 할 때마다 넘어지는 습관이 있습니다.
아, 예.
그래서 자기가 불리하면 자꾸 넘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버릇은 빨리 고쳐야 됩니다.
예.
그 체격도 좋고 힘도 좋고 한데 그냥 넘어집니다, 자꾸.
자, 끈을 다시 고쳐 매고 있는 홍지현, 아, 허윤영 선수. 자신의 밸런스는 이제 최대한 유지를 해야 되는 거죠, 끝까지.
네, 그렇습니다.
네.
자꾸 넘어지는 건 안 좋죠. 그만큼 몸의 밸런스를 잘 못 잡고 있다는 얘기죠.
네.
그리고 또 맞을 것 같으면 넘어지는 선수들이 있습니다. 불리하니까.
네.
네.
다시 시작됐습니다.
음, 선수들이 빨리 떨어져야 되는데.
네.
네.
자, 뭐 지금 팽팽하다 보니까 코등이 싸움도 <laughs> 조금 길어지는데요.
네.
자, 들어가야죠. 머리.
음. 허윤영 선수가 워낙 노련하기 때문에 홍지현 선수가 쉽게 공략을 못하죠.
그렇습니다. 자, 과연 어떻게 뚫어낼 수 있을지. 자, 칼을 계속 눌러주고 있습니다.
헤어져야죠.
네.
그 반칙을 줘야 됩니다. 반칙을 안 주기 때문에 지금 계속 붙어 있거든요. 반칙을 주, 주게 돼 있는데 지금 심판들이 반칙을 안 주고 있습니다. 지금 저렇게 손으로 미는 행위 저것도 반칙입니다. 허윤영 선수가 지금.
네. 오, 자,
좀 이거 자꾸 넘어지죠, 이렇게.
이번엔 앞, 앞으로.
허윤영 선수는 자꾸 넘어집니다.
네.
경기에서 안 넘어지는 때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또 중지시켜서.
네. 자, 두 선수가 이제 뭐 체력적으로 조금 이제 힘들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렇죠.
네.
결승 또 여기까지 올라왔으니까
승부가 길어지고 있습니다.
이 경기도 아주 길어지고.
다시 거리 잡고 손목. 네. 안 들어갔네요.
아, 손목도.
자, 두 선수 모두 좀 기회가 있었던 것 같은데 정확히 잡지 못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자, 누가 먼저 승부를 걸어볼 수 있을지.
음.
머리를 노리는 허윤영.
<laughs> 이제 몸이 안 나가니까 한 손으로 뻗어서 치죠.
그러네요.
네.
조금 예, 지친 기색이 있죠.
네.
다시 한번 칼을 누르면서 공격 준비하는 홍지현.
홍지현 선수는 이기든 지든 간에 지금 아주 좋은 자세를 갖추고 있습니다.
네.
압박을 하죠. 아주 발전 가능성이 높은 선수입니다. 제가 볼 때는.
네. 이제 스무 살의 홍지현 선수.
네. 제가 생각할 때는 대표 선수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정도 기량인 것 같습니다.
자, 다시 두 선수 떨어집니다.
서두르는 사람이 집니다.
네. 허윤영이 막아냅니다.
특히 개인전 경기에서는 서두르는 사람이 절대적으로 불리합니다.
네. 자, 좀처럼 승부가 나지 않고 있는 여자부 결승. 손목, 네.
아, 위험했습니다. 지금. 역시 보는 눈이 참 좋군요. 허윤영 선수.
네.
조금만 강도 있게 쳤으면 득점으로 연결시킬 수도 있었습니다.
자, 빈틈은 계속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도, 네.
바다리 치려고 그랬는데 거리가 좁혀져서 못 뺐죠.
네네.
홍지현 선수는 지금 몸이 허리가 딱 들어가니까 기회를, 어, 저희 허윤영 선수가 기회를 잡을 수가 없죠.
음. 예.
진작 반칙을 줬어야 되는데 <laughs> 반칙을 안 주니까 자꾸 붙어서 안 떨어지죠.
네. 심판들이 다시 모였습니다.
저건 합의 안 보고 그냥 귀로 표시해도 되거든요.
아, 예.
아, 그런데 또 반칙 안 주네요.
네, 자, 손목 안 들어갔어요.
음.
머리. 어, 네.
아, 역시 노련, 노련의 허윤영 선수가 이겼군요.
끝났습니다. 허윤영 선수의 승리네요. 네. 자, 길었던 연장 승부 끝에 결국은 여자부 허윤영 선수의 우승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네. 네.
와, 정말 어려운 승부였고 허윤영 선수도 많이 지쳐 보였는데
네. 맞습니다. 결정적인 때 큰 칼로, 큰 머리로 한 판을 땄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홍지현 선수도 장래가 아주 촉망되는 선수입니다.
네. 전체적인 어떤 경기 운영은 홍지현 선수가 참 잘했는데 허윤영 선수가 끝까지 버티면서
네, 네, 잘했습니다. 아, 칼이 먼저 닿았습니다. 네. 네. 아, 먼저 닿았습니다.
아, 네.
네.
간발.